사랑하는 남성 시청자 여러분, 아내가 관계의 순간에 갑자기 힘을 빼고 침묵하는 그 기묘한 찰나를 경험하며 혹시 그녀가 마음을 닫았거나 당신을 거부하고 있다고 오해하며 외로운 밤을 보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성의 침묵 뒤에 숨겨진 진실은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남성들이 평생을 살아도 상상하지 못한 뇌과학적 방어 기제와 호르몬의 거대한 흐름이 빚어낸 성스러운 신호이며, 이 암호를 해독하는 남성만이 칠십 세를 넘어 팔십 세가 되어서도 아내에게 최고의 연인이자 유일한 마스터키를 쥔 주인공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남성 중심의 무지한 관습을 깨부수고 아내의 몸과 마음이 진정으로 갈구하는 그 은밀하고도 과학적인 지도를 펼쳐보신다면 여러분의 침실은 더 이상 의무의 공간이 아닌 매일 밤 새로운 꽃이 피어나는 천국으로 거듭날 것임을 확신하며 이 놀라운 치유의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본격적인 비밀 지도를 공개하기에 앞서 지금 이 순간 아내의 속마음을 몰라 답답한 가슴을 쓸어내리고 계신 대한민국 모든 남편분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저와 함께 관계의 기적을 실현하겠다는 뜨거운 다짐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와 관심은 제가 더 깊고 진솔한 의학적 통찰을 전해드리는데 가장 큰 동력이 되며 주변의 외로운 친구들에게도 희망의 빛을 전달하는 성스러운 통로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수십 년간 부부 관계의 심리학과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연구하며 무너진 가정에 다시금 뜨거운 사랑의 숨결을 불어넣어 온 의학 박사 박지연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았던 예순아홉 세 김태수 선생님 부부의 사례는 우리 시대 수많은 신사가 겪는 비극적인 오해의 전형이었는데, 평생 사업가로 승승장구해온 김 선생님은 유독 아내와의 내밀한 소통 앞에서는 매번 패배자가 되어 깊은 자괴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내가 피곤하다거나 아프다는 핑계로 자신을 밀어낼 때마다 그것을 단순한 변덕이나 애정 결핍으로 치부했던 그는 사실 아내의 몸이 아직 차가운 아궁이 상태에서 무리한 불씨를 요구받고 있었다는 생물학적 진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분은 남편이 무작정 달려들 때마다 몸이 느끼는 공포와 통증을 본능적으로 방어하기 위해 침묵을 선택했던 것이고, 이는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몸을 보호하려는 뇌의 원시적인 자기 보호 시스템이 작동한 결과였습니다. 남성은 스위치를 켜면 즉각적으로 빛을 내는 엘이디 전등과 같지만 여성의 신체는 장작을 지펴 서서히 온도를 높여야 하는 전통 아궁이와 같기에 적절한 예열 시간 없이 가해지는 자극은 쾌감이 아닌 날카로운 통증 신경을 자극할 뿐입니다. 여성의 성적 반응은 흥분기, 고조기, 절정기, 해소기라는 네 단계를 명확히 따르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흥분기에 최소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라는 절대적인 시간이 확보되지 않으면 모든 관계는 실패로 돌아갑니다. 이 시간 동안 여성의 심장 박동이 오르고 혈류가 골반으로 집중되며 신체 내부가 확장되는 물리적 변화가 일어나야만 비로소 고통의 장벽이 허물어지고 수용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남성들은 의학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연세대학교 정밀란 교수를 비롯한 수많은 뇌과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뇌는 통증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강력한 거부 신호를 보내도록 진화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이는 남편에 대한 거절이 아니라 신체 보호를 위한 자동 방어 기제입니다. 하지만 부드러운 스킨십과 정성 어린 교감을 통해 내가 이제 안전하다고 인식하는 순간 방어벽은 눈 녹듯 사라지고 쾌감을 수용하는 모드로 전환되는데 이 전환의 핵심 열쇠는 결국 남편이 보여주는 깊은 신뢰와 인내심에 달려 있습니다. 여보, 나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라고 외치는 아내의 무언의 호소에 귀를 기울이는 남성만이 아내의 마음속 깊은 금고를 여는 첫 번째 비밀번호를 손에 쥐게 되는 것입니다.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첫 번째 관문을 통과했다면 이제 우리는 호르몬이라는 신비로운 화학 물질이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변화에 주목해야 하며 이것은 세상 그 어떤 비싼 명약보다 강력한 천연의 각성제이자 진통제 역할을 수행합니다. 당신이 최소한 십오 분 이상 아내의 손을 부드럽게 잡고 팔과 어깨를 쓰다듬으며 목덜미에 따뜻한 온기를 전할 때 아내의 뇌 하수체에서는 엔도르핀이라는 강력한 호르몬이 분비되어 일상에서 느꼈던 미세한 통증과 불안감을 순식간에 잠재워줍니다.
이 엔도르핀의 파도가 아내의 온몸을 감싸 안으면 비로소 이제는 안전하구나 라는 심리적 이완이 일어나며, 이때 건네는 오늘따라 당신의 향기가 참 좋네 라는 진심 어린 칭찬은 쾌감의 전령사인 도파민을 분출시켜 아내의 신경을 기분 좋은 흥분 상태로 이끌어 올립니다. 가장 결정적인 마법은 서로의 눈을 깊게 바라보며 포옹할 때 분비되는 옥시토신으로, 이 사랑의 접착제는 아내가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보호자로 인식하게 만들어 모든 방어벽을 스스로 허물고 당신을 온전히 받아들일 준비를 끝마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성스러운 과정을 단 한 번의 실수로 무너뜨리는 남성들의 조급한 행동들이 있으니, 그것은 아내의 신호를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자신의 속도만을 고집하거나 의무적인 태도로 아내를 압박하는 냉담한 언어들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아궁이에 억지로 불을 붙이려 하면 매캐한 연기만 나고 불꽃은 사그라드는 것처럼 정서적 유대감이 결여된 육체적 접근은 아내에게 모멸감과 신체적 불쾌감만을 남길 뿐이라는 사실을 신사 여러분은 뼈아프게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관문인 흥분기가 아궁이의 온도를 올리는 단계였다면, 이제 마주할 두 번째 관문인 고조기는 활활 타오르는 불길이 아내의 온몸으로 번져나가 최고의 쾌감을 수용할 수 있도록 화력을 조절하는 결정적인 시기입니다. 이 시기 여성의 신체는 심장 박동이 폭발적으로 빨라지고 호흡이 가빠지며 근육이 팽팽하게 긴장하는 등 일생일대의 극적인 변화를 겪게 되는데, 여기서 많은 남성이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는 오직 한 곳의 민감한 부위에만 집착하는 단조로운 공격입니다. 의학적으로 고조기에 접어든 여성의 가장 예민한 돌기는 과도한 자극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거북이가 목을 숨기듯 안쪽으로 살짝 숨어버리는 특성이 있으며, 이때 계속해서 그곳만을 강하게 자극하는 것은 즐거움이 아닌 고통을 유발합니다. 진정한 고수라면 이때 자극의 범위를 넓혀 질 입구, 주변의 섬세한 근육과 골반 전체, 그리고 아랫배와 허벅지 안쪽까지 부드럽고 리드미컬하게 어우러지는 광범위한 교감을 시도하여 아내의 쾌감이 입체적으로 확산되도록 도와야 합니다.
작은 불씨가 거대한 장작더미로 옮겨붙어 캠프파이어 전체가 화려하게 타오르는 것처럼 당신의 손길이 아내의 골반 전체 혈액 순환을 돕고 감각의 지평을 넓혀줄 때 아내는 비로소 자신의 신체가 가진 무한한 잠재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남편이 주도하는 일방적인 노동이 아니라 두 사람이 서로의 호흡을 맞추어 나가는 아름다운 왈츠와 같아야 하며, 아내의 미세한 신음과 몸짓 하나하나를 내비게이션 삼아 함께 최고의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공동의 탐험이 되어야 합니다. 어느 환자분은 이 원리를 깨닫고 나서 평생 기계적인 행위만 반복해왔던 자신의 과거를 반성하며 아내의 몸이 얼마나 광활하고 신비로운 우주인지를 비로소 알게 되었다고 고백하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당신이 아내의 작은 반응에도 민감하게 조응하며 속도를 조절할 때 아내는 자신이 정복 대상이 아니라 극진히 존중받는 주인공임을 느끼게 되고, 그 자존감의 회복은 아내를 이전보다 훨씬 능동적이고 열정적인 파트너로 변화시킵니다. 이제 두 번째 관문까지 무사히 통과했다면 우리는 이 모든 인내와 정성의 결실이 맺어지는 가장 경이로운 순간, 즉 영혼과 육체가 하나로 녹아내리는 절정기의 신비로운 문턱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성의 절정은 단순한 신체적 현상을 넘어 뇌의 특정 부위가 일상적인 걱정과 스트레스를 완전히 잊게 만드는 치유의 과정이며, 이 순간을 함께 나누는 부부는 세월의 풍파를 이겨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여성의 절정기에 도달하면 골반의 근육은 약 영 점 팔 초 간격으로 리드미컬하게 수축하며 신체적인 환희를 만들어내고, 뇌에서는 옥시토신과 도파민이 폭발적으로 분비되어 아내로 하여금 이 남자와 나는 완전히 하나다 라는 강력한 정서적 합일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 경이로운 순간에 여성의 뇌는 고통을 인지하는 부위의 활동을 잠시 멈추고 오직 황홀한 만족감과 평온함 속에 머물게 되는데, 이러한 경험을 선물할 수 있는 남편은 아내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유일무이한 남자로 각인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여성이 평생 이 성스러운 문턱을 넘지 못한 채 살아가며 그 가장 큰 원인은 아내의 리듬을 기다려주지 못하는 남편의 조급함과 여성 신체 구조에 대한 의학적 무지에 있습니다. 아내를 이 기적 같은 순간으로 안내하는 가장 확실한 비법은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여보, 지금 느낌이 어때? 내가 조금 더 천천히 해줄까?"
와 같은 다정한 소통이며, 아내의 호흡 소리와 몸의 떨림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남편의 배려가 그 어떤 보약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폭풍 같은 절정의 순간이 지나간 후 찾아오는 해소기 또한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핵심 단계로, 이때 분비되는 프로락틴 호르몬은 아내에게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나른함과 평온함을 선사하며 당신의 품을 가장 안전한 피난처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관계가 끝난 직후 등을 돌리거나 담배를 찾으러 가는 행동은 아내에게 사용되고 버려졌다는 처참한 소외감을 안겨주며, 이는 다음 관계에 대한 심리적 거부감을 쌓는 치명적인 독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진정한 사랑의 마침표는 관계 후 최소 십 분 동안 아내를 따뜻하게 꼭 안아주며 오늘 당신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어, 사랑해 라고 속삭여주는 다정한 뒷마무리이며, 이 십 분의 배려가 당신 부부의 향후 십 년의 행복을 결정짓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해소기의 여성은 감각이 극도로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기에 다시 강한 자극을 주는 것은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오직 따뜻한 천을 나누는 포옹과 정서적 교감에 집중하여 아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 속에 잠들 수 있도록 보살펴야 합니다. 아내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존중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는 태도야말로 중장년 남성이 갖추어야 할 가장 고귀한 덕목이며, 이러한 존중이 밑바탕이 될 때 비로소 육체를 넘어선 영혼의 대화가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신체적 원리와 호르몬의 법칙들은 모두 훌륭한 지침이 되지만, 아내의 마음을 여는 가장 근본적인 정력제는 침대 위에서의 짧은 시간이 아니라 침대 밖에서의 일상적인 다정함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침에 눈을 떠 건네는 따뜻한 안부 인사와 식사 후 말없이 도와주는 설거지, 그리고 피곤해 보이는 아내의 어깨를 지그시 주물러주는 사소한 배려들이 모여 아내의 마음속에 사랑의 땔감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과정이 됩니다. 평소에 무관심하다가 밤에만 사랑을 갈구하는 것은 젖은 장작에 불을 붙이려는 어리석은 시도와 같으며, 일상의 존중이라는 이름의 마른 장작이 준비되어 있을 때 비로소 당신의 작은 불씨 하나로도 아내의 마음은 활활 타오를 수 있습니다. 신사 여러분, 아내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존중하는 고귀한 마음가짐이 모든 관계의 시작이자 끝이며, 그녀의 지친 하루를 먼저 헤아려주는 남편의 넓은 품이 아내에게는 세상 그 무엇보다 큰 사랑의 고백으로 다가온다는 진실을 가슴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밤 당신의 방식을 고집하는 무지한 남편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아내의 세계를 존중하며 함께 항해하는 위대한 연인이 될 것인지는 오직 당신의 선택과 실천에 달려 있으며, 늦은 때란 없으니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오늘 박지연 박사와 함께 나눈 이 지혜가 여러분의 가정을 다시금 뜨거운 축제의 장으로 만들기를 간절히 응원하며, 오늘 밤 아내의 손을 잡고 이 성스러운 변화의 기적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을 울렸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오늘부터 아내를 위해 실천할 여러분만의 뜨거운 다짐이나 변화된 아내의 눈빛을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신다면 이는 비슷한 고민을 하는 수많은 남성에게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세월의 흐름 속에서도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뜨겁게 사랑하는 행복한 부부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품격 있는 삶을 위한 더 깊은 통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